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2023년 12월 1일 금요일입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발표에도 하락을 하였습니다. TQQQ, SOXL은 어디로 갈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살까 팔까 고민하는데요. 이 부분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TQQQ 43불, XXL 22불에 마감하였습니다. 테슬라가 어제 사이버트럭을 발표를 했습니다. 시작가는 약 한화로 8천만 원을 책정했고요. 사이버트럭이 발표를 하면 주가가 상승할 거라고 예상한 사람들이 많았지만 주가는 약 1.7% 정도 하락을 하였습니다. 미리 선반영이 되었다, 아니면 이것으로 수익을 내기 어렵다라는 반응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하락한 듯 한데요. 앞으로 이렇게 사이버트럭이 호재가 나왔음에도 하락하는 테슬라는 상승할 수 있을지 하락할 수 있을지 나중에 그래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PCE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는 발표도 예측치로 괜찮게 나와서 프리장에서는 상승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상승할 줄 알았지만 하락으로 나스닥은 마무리하였고요. 아직 상승 추세로 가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인 듯 합니다. 내일 당장 오른다 해도 하락한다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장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올라서 하락한다, 쉬어간다 이렇게 좀 보는 것들이 괜찮을 것 같고요. 12월 초는 조정과 약 하락이 있을 수 있지만 12월 말 산타랠리로 가면 결국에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WTI는 어제 이렇게 거의 80불까지 찍고 나서 쭉 하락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오펙 플러스에서 감산에 구두상 합의는 했지만 성명서를 구체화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즉 누가 원유 가격을 올려도 오펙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고 원유를 계속 풀어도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감산에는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원유는 상승한 듯 하고요. 다시 하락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10년물 국제금리도 약간 상승은 했지만 지금 계속 하락 추세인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쭉 하락만 하지도 않고요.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추세적인 하락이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지금은 추세를 바꿀 만한 뭔가는 없기 때문에 계속적인 하락 추세는 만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 맵을 보시면 반도체 지수는 하락하였습니다. 어제와 다르게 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애플 그리고 마서는 보합을 지켜줬지만 구글, 메타, 테슬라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은행 섹터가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 섹터 bnku 계속 가지고 있는 분들 축하드리고 저는 부분 익절을 했기 때문에 계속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도 지금 66까지 계속 와 있는 상태고 극도의 탐욕 지수까지 간다면 이때부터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때가 산타랠리가 되지 않을까, 산타랠리 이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풋콜 옵션을 보시면 지금 0.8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좀 밑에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주가는 상승을 할 거고요. 만약에 다시 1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주가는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이 횡보장을 잘 견뎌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버트럭 발표에도 하락하는 테슬라를 볼 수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미친 행동에도 항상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걸 좋아하는 팬들도 있으니까 뭐 이건 성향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탄이 되느냐 안 되느냐 고무공 가지고 던졌는데 이건 알 수 없을 것 같고 이런 나중에 문제가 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현재 상황으로는 250불을 넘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채널 안에 갇힐 가능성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이거를 뚫고 올라야지만 테슬라는 상승할 수 있습니다. TSL도 마찬가지입니다. 15불 돌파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지금 15불을 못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놓고요. 만약에 11불 이하가 된다면 그때 매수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정다운 조정도 없고 상승도 없는 상황에서 계속 이렇게 크게 횡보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12월 중순이 지나면 방향을 정할 거라고 보이고요. 방향을 정하는 거는 저는 위로 방향을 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 상승할 때처럼 RSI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면 좋겠고요. 지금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하락하고 다시 쭉 상승하는 RSI가 나온다면 상당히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크게 보셔도 지금 RSI는 지금 이렇게 계속 횡보 구간, 지금 주가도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횡보 속에서 12월 중순까지 아무래도 간 다음에 12월 중순부터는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고요. 그런다면 산타랠리가 올 수 있습니다. QQQ를 보셔도 지금 10월 말부터 이렇게 쭉 상승을 해왔는데요. 이렇게 쭉 상승해왔는데 이때랑은 지금이랑은 좀 많이 다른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쉬었다가 다시 상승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409불까지는 연말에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TQQQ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계속 횡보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계속 횡보가 될 가능성이 크고 만약에 조정이 와서 한 39불대까지 온다 그러면 그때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반도체 또한 이렇게 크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큰 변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무리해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겠고요. XXL을 보시면 이렇게 변동이 크죠. 만약에 들어가시더라도 20불대 오면 그때 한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신다면 다시 상승한다면 크게 그래도 수익을 좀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엔비디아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이렇게 보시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금은 상승 후 지금 약간 하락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엔비디아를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 1차, 2차, 3차 10분할로 나눠서 들어가기 좋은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크게 보셔도 지금 1차 480은 뚫었고요. 2차 464불을 지금 바라보고 있고 3차 350불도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들어가실 필요는 없지만 차례차례 분할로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엔비디아가 앞으로도 계속 AI를 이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보입니다. 애플은 지금 이렇게 쭉 상승 후에 지금은 횡보장입니다. 그래서 RSI도 지금 쭉 상당히 높았고요. 지금 이렇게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어느 순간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지 않고 기다려준다는 것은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AAPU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 상승 후에 이렇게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괜찮은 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아무런 걱정 없이 쭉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쭉 기다리시면 좋겠고, 혹시라도 하락해서 많이 빠진다면 뭐 25불 정도, 24불 정도 이렇게 이하로 내려오면 그때 매수를 하시더라도 지금 좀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BNKU 같은 경우는 지금 17불 돌파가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17불을 지금 뚫고 17불 20까지 왔죠. 결국엔 제가 보는 거는 20불까지 온다면 저는 어느 정도 비중 축소를 상당히 많이 할 듯하고 약간의 물량만 들고 갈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했으면 많이 먹었다, 많이 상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수익을 내고 어느 정도 다시 현금화를 할 것 같습니다. 결론은 12월 초까지는 횡보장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또 조정 또는 하락하면 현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매도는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